자, 안녕하세요. 딜렌TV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요. 자, 오늘은 제가 오버워치를 핸드폰으로 무료로 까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절대 사기 아니고요. 이 진짜 정품 오버워치 구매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죠. 플레이 게임. 자, 여러분들 일단 이렇게 블리자드 앱을 설치를 해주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하지만 그 전에 로그인보다는 회원 가입을 해주세요. 그래야 그 오버워치 작업 실행이 되기 때문에 로그인보다는 회원 가입으로 부탁드릴게요. 자, 이렇게 블리자드 앱에 들어왔으면은 만약 그냥 이렇게 들어왔는데 뭐 회원 가입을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 이 사람 표시를 눌러서 네, 회원 가입을 해주는 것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블리자드 앱에 들어왔는데요. 자, 그리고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오버워치를 깔아야 되죠. 근데 여기 딱 오버워치가 있네요. 딱 이거를 클릭을 해주느나 이것을 구매해야 됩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뭘 했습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오버워치를 무료로 설치하는 법을 알려드리다 했죠? 자, 일단 먼저 만약 이렇게 블리자드 앱에 들어왔는데 영어로 돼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맨 아래 와서 이 한국어를, 만약 여기 외국어로 돼 있으면 한국어로 바꿔주세요. 한국어로 바꿔야 오버워치도 한국어가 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렇게 내려가가지고 이렇게 이 블리자드 PC방 보이시나요? 이거를 클릭해줍니다. 이것은 회원 가입을 한 사람한테만 이게 뜹니다. 아니면은 이렇게 회원 가입이 안 된 사람들은 여기 이렇게 회원 가입이라 쓸 텐데 저는 이렇게 자세히 보기라고 돼 있죠? 그러면은 이제 오버워치를 설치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일단 이거는 평범하죠? 자, 여기서 여기 아래에 보이십니까? 이 게임 다운로드 공식 사이트? 자, 여기를 이렇게 확대해서 보시면은 이런 게임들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막 오버워치가 없다 해서 막 사기다 이런 댓글 달지 마세요. 자, 그럼 여기 E자 보이십니까? 2? 2? 2를 클릭해줍니다.
그럼 여기다 오버워치가 나옵니다. 오버워치. 자, 만약 여기 2에도 없다면은 3을 클릭해 주셔서 3에 오버워치가 있습니다. 저는 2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게임 다운로드를 눌러주시면은 파일이 다운로드가 될 건데요. 그 파일을 다운로드된 파일을 압축을 풀면은 이제 오버워치를 핸드폰으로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파일 압축을 푸는 데는 거의 한 진짜 정확히 딱 하루가 걸리고요. 근데 뭐 오버워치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막 이 오버워치가 막 몇 세 이상인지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이쪽 이 공식 사이트를 누르셔서 몇 세 이상인지 뭐 어떻게 하는 건지 뭐 제작자는 누군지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버워치를 까는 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또 게임 플레이 영상 보여드려야죠. 또 안 보여드리면 뭐 사기다 이러시니까. 자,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죠. 바로 가보도록 하죠. 지금 몇 번째지? 뭐 어쨌든 일단 게임 뭐 즐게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게임 플레이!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이렇게 오버워치가 핸드폰으로 되는 겁니다. 유후! 아, 근데 이게 렉이 조금 걸리거든요? 그래도 뭐 즐겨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이 게임이 거점 점령이어서 되게 좀 어렵거든요. 오지마, 오지마. 자, 여러분들. 근데 조작이 봐도 진짜 어려워 보이죠? 저도 지금 하는데 이거 무슨 내가 뭐라는 건지 모르겠어요. 지금 막 삐걱삐걱거리는 거 보여요, 제가? 저 지금 조작도 너무 어려워가지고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조작도. 와, 야, 이렇게 렉이 걸립니다, 갑자기. 이렇게 렉이 걸려도 뭐 몇 분에 몇 분이지? 거의 한 10분에 한 번? 그 정도예요. 그래서 저도 뭐 그렇게 지장은 안 될 거라 생각을 하고, 근데 렉 진짜 많이 걸리긴 한다. 이게 왜냐면은 파일 압축을 풀고 하는 거기 때문에 게임 렉은 진짜 많이 걸립니다. 뭐 그래도 재밌으니까 됐죠, 뭐 재밌으니까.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패드가 엄청 어려워 보이죠? 네, 맞습니다. 진짜 어렵습니다. 야, 닉네임 김이슬 뭐야, 씨. 야, 지금 제가 죽인 애 이름이 김이슬이거든요? 뭐 도라에몽 이슬이야? 뭐 어쨌든 뭐 재밌네요. 아이고, 야, 거점을 그냥. 뭐 어쨌든 이렇게 되고요. 지금 여기 마우스 보이시나요? 마우스? 이 마우스가 지금 컴퓨터로 하는 게 아니라 지금 한국어로 하는 거여서, 아, 잠깐만, 이거 데스 캠 봐야겠다. 잠깐만요. 데스 캠 봐. 처치 영상. 이렇게 했는데, 아, 야, 이 사람 댓글 다는 거 봐. 유유유유. 자, 또 움직이도록 하죠. 야, 저를 죽인 놈이 지금 자살이라네요. 그래서 저는 다시 플레이하고. 자, 지금 여기 마우스 보이시나요? 마우스? 지금 이 마우스가 가상의 패드에 구현이 되어 있는 거여서 절대 컴퓨터로 하는 게 아니고 핸드폰으로 손으로 움직여서 하는 겁니다. 뭐 게임 중에는 뭐 별다를 거 없어요. 게임 중에는 마우스를 사용하지 않고, 네, 이 가상의 패드로만 하는 거기 때문에. 나이스! 궁 채워줬다. 야야, 궁. 참고로 궁은 Y입니다. Y. 어쨌든 되게 어렵습니다. 하, 내가 지금 뭘 하는지도 모르겠다, 야. 아, 기절했어. 아, 되게 어지럽네요. 김이슬, 아까 걔가 날 죽인 거야? 처치 영상 보자, 데스 캠. 아. 자, 어쨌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 여러분들도 즐겜 하세요, 즐겜. 아, 편집도 해야 된다니. 빠이염.